육백이십삼 번입니다. 다시 한 문제 읽어드립니다. 문제 꼭, 꼭 외우세요. 자, 삼 차식인데요. 삼 차의 계수는 일이랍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야. 근데 에프 일이랑 에프 이랑 에프 사가 모조리 다 마이너스 일이랍니다. 원래 이 문제를 풀 때 좀 멍청하게 푸는 방법은요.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어떻게 생겨 처먹었냐면 삼 차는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어떻게요? x의 삼승, 여기가 최고차항이 일이, 일이라고 적고요. 맞죠? 그다음에 플러스 a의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생겨서 a와 b와 c를 잡는 게 나의 목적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 집어넣는 게 마일, 이 집어넣는 게 마일, 사 집어넣는 게 마일 다 집어넣고 연립하시면 답은 나옵니다. 그리고 답은 나와요. 근데 그렇게 문제를 풀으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요. 자, 봅니다. 얘가 삼 차야. 삼 차에 일 집어넣는 게 마일, 삼 차에 이 집어넣는 게 마일, 삼 차에 사 집어넣는 게 마일. 그럼 이걸 다시 적을게요. f의 일이 마일, f의 이가 마일, f의 사가 마일입니다. 자, 구조를 맞출 건데 어떤 구조를 맞출 거냐면 봐. 여기가 영이 되게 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넘깁니다. 넘기면 이 세 개를 다 똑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어떻게 되면 f의 x에 넘어오니까 더하기 일 한 거는 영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맞죠? 요 x의 자리에다 몇을 집어넣은 거냐면 일하고 이하고 사를 집어넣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도 영이랍니다. 인정이 아니에요? 됐죠? 그러면 이 네모 박스가, 이 네모 있잖아요. 이 네모. 이 네모 박스가 삼 차인데 이 삼 차의 근은 최고차는 일일 거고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사라는 근을 가질 거다라는 이런 구조를 찾아냅니다. 이런 구조를 찾아내, 이런 구조. 내가 찾고 싶은 에프엑스를 따보니까 이 에프엑스를 다시 일을 던져주면 어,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사가 되고요. 빼기 일이라는 에프엑스를 잡아냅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건요, 모든 근의 곱이죠. 그럼 여기를 전개해서 모든 근의 곱을 찾는 것도 좋지만 모든 근의 곱은 삼 차에서 우리가 봐봐.
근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공식이 뭐였어요? A분의 마이너스 B. 맞아 안 맞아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더한 거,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더한 거 뭐였죠? A분의 C 이거였죠. 맞죠? 그럼 내가 찾고 싶은 게 뭐였냐면 알파 베타 감마 세 근의 곱을 구하는 거죠. 맞지? 그거는 뭐였어요? A분의 마이너스 D겠지. 이거 되겠지. 그지? 그죠? 그러니까 상수항, 최고차항분의 상수항하고 부호 바꾸면 된다. 맞습니까? 그럼 난 전개 안 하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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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몇이야? 마일, 마이, 마사 곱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팔이죠? 마이너스 팔을 여기다 더합니다. 몇이에요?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맞죠? 그럼 상수항은 마이너스 구예요. 최고차항 몇이었어요? 최고차항 몇이었어? 일이었잖아. 이해 갔니? 그럼 상수항은, 상수항은 구고, 맞지? 최고차항은 일이잖아. 그지? 그러면 모든 근의 곱은 몇이야? 일분의 마이너스 구에 마이너스니까 답은 구가 되겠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답은 구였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래서 상수항만 찾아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만 잡아넣으면 되겠다. 요게 구조를 맞히는 삼 차식에 대한 어떤 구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